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를 비관하고 소주 두 병을 음주 후 자택에서 투신한 경우 죽음을 암시하는 카톡 메시지를 발송하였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대구지법 서부지원 이천십오 가합 육육공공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이십 시 십이 분경 자택인 부산 해운대구 소재 D아파트 백구 동 사백육 호에서 혼자 있던 중 위 아파트 발코니 난간 아래로 추락하여 같은 날 이십 시 사십오 분경 다발성 손상 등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의 주거지 거실에 빈 소주병 두 개가 놓여져 있었고 베란다 창문과 방충망이 함께 열려져 있었으며 망인이 추락한 이 사건 아파트 발코니에는 높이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베란다 난간이 설치되어 있었던 점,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의 주거지 현관문은 시정되어 있었고 외부의 침입이나 타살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은 점, 망인의 어머니인 원고 B는 망인의 사망 직후 경찰에서 망인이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 오랫동안 일정한 직업 없이 생활해 오면서 생활비 등을 부모에게 의지하였고 이전 천만 원 정도의 대출금을 갚지 못한 상태였으며 사고 직전 무렵까지 술만 마시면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여 망인과 함께 병원에 가볼 생각이었다고 진술한 점, 망인의 여동생인 소혜 이도 경찰에서 망인이 그전부터 술을 계속 마시다 전화를 끊은 적이 있었는데 사고 무렵에는 술을 마시면 전화를 하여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하여 울곤 하였다고 진술한 점, 사건 현장에서 망인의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으나 사망 당시 망인의 카카오톡 배경화면에는 혼자 두지 말아요 라는 상태 메시지가 입력되어 있었고 망인은 사건 당일 십구 시 오십육 분경 망인의 여동생 이와 카카오톡 메시지를 주고받던 중 엄마한테 잘해줘, 미안 이라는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보내고 약 십육 분 후인 이십 시 십이 분경 아파트에서 추락하여 사망한 점 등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이 술을 마신 상태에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여 고의로 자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